자, 오늘 주말 진짜 이 회가 넘친다. 오늘은 네 객실, 전객실 다 서비스.
갑니다.
어, 출발. 자, 푸짐하게 한 접시 갖다 드려.
이백이, 이백, 이백이.
이게 V 해줘야, 어, V를 해줘야 이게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아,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채원아. <laughs>
아, 맞아. 나도 봤어.
꼬로록. <laughs> 꼬로록. <laughs>
네.
자, 맛있게 먹자고.
오, 맛있겠다. 이거 맥주잔.
어? 아이, 채원아.
맥주잔.
<laughs> 야, 이거 봐라. 자기야, 이 당신 취향이 될 것 같다고 이렇게 사왔다. 동생들이.
통 이뻐가지고.
와, 이쁘, 이쁘네. 진짜 맛도 있겠네. 이 술이 맛있으면 안 되는데, 그지?
너무 예쁘다.
<laughs> 어? 아, 못 드세요?
우리는 회를 안 좋아하는데. <laughs> 오늘도 바람이 만만치 않네.
한 스무 개도 해놓고, 어?
응.
이거를 또 그냥 카드 바늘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어, 그냥 한번 자 해볼까? 근데 이거 하나 걸리면은 고기가 상해.
응.
바늘 안 끊어주면.
그치.
중간중간 좀 끊어놓는 게 나아. 자, 이렇게 해놔야 액션.
자, 아래 세 개 남겨놓고 위에 세 개, 가운데 세 개를 뜯어야 되겠구나.
그치.
그렇지. 그래야 줄 잡을 때가 있지. 자, 어, 어, 손 조심해, 손 조심해. 바늘, 바늘, 바늘. 그 바늘이야. 여기 바늘 나와 있다.
응.
바늘이 날카로워서. 잠깐 바늘이 왜 이렇게 날카로워. 아이씨, 자꾸 전화하니까 촬영도 못 하잖아. <laughs>
전화 왔다고? <laughs> 놓치지 말고 천천히. 저는 <laughs> 보트 탔어? 훌치기 훌치기?
하나 떨어졌어, 못 들어갔네.
가자. 어, 이거 두고 가야지.
저는 왜 옆으로 째지?
오,
응. 어, 크네.
전기 쓸만하다.
응. 딴 데 봐, 자꾸.
아이, 자꾸 딴 데 보라는 거 어떡해. 어, 전기 사이즈 좋다, 야.
집게.
아, 나 신발 가봐야 돼.
라고?
어? 나 좀 씌워달라니까, 나 우산, 야, 이 치사하게. <laughs> 카메라만 씌우고 있냐? 와, 진짜, 씨. 이 와중에 낚시한다?
응.
이거 보이지?
응.
야, 나, 와, 비 맞는다, 씨.
응. 어.
어이씨, 비 너무 많이 오는데?
그럼 가자.
철수해야지 안 되겠다, 이거.
응. 응. 응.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야, 씨. 야, 등짝 다 젖었어. <laughs> 물도 안 해, 씨.
응, 가자.
아니, 저 밑밥이 요만큼 남았어, 지금.
응. 어, 비가 안 잡혔는데 비가 오네.
아씨.
낚시꾼 어디 갔대? 카메라에 아니고.
찌만, 찌만 흘러가?
아, 좀 그쳐라. 한 시간만 하고 가게.
아.
바로 줘? 어떻게 그냥 갈래요? 입니까 다시?
연장 근무.
급한 대로 빡가로?
전화 잡는데 빵꾸가 최고지. 시원하다, 당신은. 와, 씨. 어이씨. 나는 고등어다, 씨. 야, 이, 이런 무슨 낚시. 전어가 씨, 왜 다 죽었냐. 살아.
그거는
살았어.
크죠?
네.
한 마리 죽었다.
응. 어, 저기도 있다.
뒤집어졌잖아.
딱 이 시간에만 나오나 봐요.
아니, 이 전어가 밤중에 올해 이상하게 밤에 나오네. 원래 낮에 나왔었는데
그치.
살았는데 일을 해서.
사장님 뭐 하세요?
응? 줄 세워요. 어씨, 이거도 없는데?
어여, 어여.
살았어.
응.
이거 고양이 어디 갔어?
주면 오겠지.
내 손에다 이렇게 비교를 해주는 거지, 사이즈를.
음, 어, 사이즈 떡, 떡전어.
어, 크잖아.
응,
다 살았어, 이거 봐. 자, 전어. 자, 사이즈. 응? 자, 사이즈 좋잖아.
응, 응.
그지?
그래요. 응.
이런 걸 잡아야지.
재밌었어, 오늘.
응? 많다.
응. 빨리 손질하자, 얼리자.
근데 손, 손질할 게 일이다.
응.
어.
음, 딱 닦으시오.
아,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하루 일과가 끝나는 게 나. 응?
나는?
어? 또 상 차려야지.
<laughs> 나는 안 끝나고?
어? 아, 또.
오늘 전어 구워야 되겠다.
네, 이거.
오늘 전어 구워야겠다.
아, 이거 봉화 담가야 돼. 자, 오늘 낚시한 보람은 또 전어구이로 다 느끼는 거야. 아이고, 늦었는데 또 한잔 해야 되네. <laughs> 어? 맛있겠다, 전어. 자, 집 나간 며느리 들어오세요. <laughs>
하이.